자, 편하게 한번 그냥 해볼게요. 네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오늘 저희 우리 회원님 오늘 처음 이제 저희 오늘 학원에 오셨습니다. 자, 누구나 다 처음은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내가 어, 어떻게 그 내 소리가 어떻게 나고 그 부분을 어떻게 배워나가시는지를 하나하나 기록을 하시는 건 정말 오늘 정말 사장님 최고의 특권이실 것 같아요. 자, 지금은 저하고 수업을 하기 전입니다. 자, 처음 시작하시는 분, 자, 이제 우리 회원님 누구나 다 보시겠지만, 자, 일단 사장님, 제가 한 악기 소리 삐 한번, 자, 편하게 한번 그냥 해볼게요. 자, 네, 자, 일단 여기까지. 자, 어떠세요, 사장님? 어떠십니까?
소리가 안 되잖아요.
아, 안 나와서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티비로 볼 때나 아니면 뭐 이렇게 유튜브를 보실 때 악기를 이제 어느 정도 부시는 분들을 보면 어, 일단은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누구나 다 하셨을 거예요. 자, 근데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소리를 못 내셨습니다. 자, 그거는 회원님의 문제가 아니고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지금 혼자 색소폰을 하시는 분도 아니면 내가 뭐 기본적으로 나는 좀 악기를 오래, 오래 전부터 시작을 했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이실 건데, 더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잡아가시는 입모양 앙부쉬르가 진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짧게라도 요 사장님이 수업을 하기 전에 내 모습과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내 모습을 한번 같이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보자라는 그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우리 회원님의 이제 소리가 안 나셨던 부분, 지금은 제가 우리 회원님께 입모양 알려드리면서 수업을 좀 진행하실 텐데, 자, 구독자분들께서도 내가 예전에 이랬구나, 아니면 내가 한번 배워볼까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있었구나 하시는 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장님 아래 윗줄을, 자, 이제부터 카메라 우리가 자, 한 번 더, 셋, 넷. 네, 자, 일단 지금 구독자님들 보실 때 아까 아까 안 나던 분 이거 맞습니까? 하실 정도로 아마 그렇게 보셨을 거예요. 자, 우리 회원님께서 아마 지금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?
음, 제대로 배워야 돼요.
<laughs>
제대로 배워야지. 아무리 혼자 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, 이게.
예, 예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사장님이 분명히 내, 아까 내가 불던 피스, 그리고 내 입으로 내가 부는 부분이기 때문에, 근데 이 조금 차이가 이렇게 크게 악기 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.
네.
원리, 앙부쉬르 입 모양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세요. 자, 기존에 우리가 악기만 불어서 피스 딱 꽂아서 악기 부시면 소리는 납니다. 자, 근데 그게 과연 좋은 소리일지, 그 다음에 아까 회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 배우실 때 제대로 배우시는 부분들이 여러분께서 제일 중요하게 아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한 번 더 볼까요? 자, 사장님.
자, 입이 좀 많이 아프실 겁니다.
예.
자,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자, 이왕이면은 내가 악기를 지금 코로나 관련 때문에 지금 내가 불고 있지 않다가 요 최근에 다시 악기를 시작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꼭 앙부쉬르, 꼭 나에게 맞는 앙부쉬르 꼭 찾으시면서 여러분들 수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가능하시면 내 혼자서 연습하시는 것보다 내 주위에 동호회를 가시는 것보다 이렇게 내 입모양을 소리를 듣고 잡아주실 수 있는 좋은 선생님이 여러분들 주위에 있다면 꼭 가서 이렇게 배우시면서 여러분들 입모양 꼭 잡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지금 요즘에 빠르게 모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온라인 관련된 그 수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학년에 맞는 이제 커리큘럼을 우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